더운 여름인데 제가 온세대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 유치부 또 유초등부 아이들도 있어서 그림책 하나를 읽어주고 말씀을 적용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연관된 그림책인데 주보 칼럼에도 제가 써놨죠. 검은 반점 제목이고요. 앞부분 내용을 이렇게 광고차 잠깐 소개했고 뒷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거울을 봤는데 얼굴에 검은 반점이 나 있어. 언제부터 있었던 거지? 오늘? 아니, 아주 오래전. 어쩌면 태어날 때부터. 너 검은 반점이 있어. 언제부터 있었던 거지? 오늘? 아니, 아주 오래전. 어쩌면 우리가 만났을 때부터. 사람들은 내 검은 반점만 쳐다보는 것 같아. 손으로 가려도 보고 마스크를 써보기도 했어. 그럴수록 반점은 점점 커지는 거야. 엄마와 목욕탕에 갔어. 깨끗이 씻으면 반점이 사라지지 않을까. 아무리 씻어도 지워지지 않아. 아프기만 할 뿐. 엄마 등에 나와 똑같이 생긴 반점이 있어. 언제부터 있었지? 오늘? 아니, 아주 오래전. 어쩌면 엄마가 태어날 때부터. 얼마나 검냐고? 반들반들 잘 깎인 검은 자갈만큼, 나무가 타고 남은 검은 재만큼, 별이 물러간 우주의 검은 구석만큼. 나와 똑 닮은 반점을 가진 사람을 만났어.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오늘? 아니, 아주 오래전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내 반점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고요해져. 내 반점보다 내 반점이 더 예뻐서 그런 걸까? 더 커서 그런 걸까? 더 검어서 그런 걸까? 아니, 우리의 반점은 똑 닮았어. 얼마나 닮았어? 쌍둥이의 눈, 코, 입처럼 잘 들어맞는 양 문짝처럼 반으로 딱 접히는 팬케이크처럼. 이상한 일이지. 점점 나와 닮은 내 반점이 보기 싫어져. 내 잘못은 아니야. 그냥 내 반점이 싫을 뿐이야. 아니야, 그냥 내 반점이 싫을 뿐이야. 모두 검은 반점 때문이야. 내 몸에 검은 반점이 난 걸까? 내가 검은 반점 속에 있는 걸까? 모두 사람들이 다 내 반점만 보고 있는 것 같아. 모두 검은 반점 때문이야. 모두 검은 반점 때문이야. 어느 날 옆 사람의 몸에서 주황색 반점을 발견했어.
저 사람 이마에 보라색 반점, 저 여자 팔꿈치에 초록색 반점, 저 할아버지 발목에 갈색 반점, 저 소년의 목에 빨간색 반점. 세상엔 온갖 색깔의 반점들이 퍼져 있어. 언제부터 그랬지? 오늘? 아니, 아주 오래전 우주가 생겨날 때부터. 우리 속에 반점이 있는 걸까? 반점 속에 우리가 있는 걸까? 잘못 본 걸까? 세상이 반점들 때문에 빛나는 것 같아. 얼마나 멋지냐고. 그리고 그림책은 이렇게 쫙 펴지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림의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한 장 넘기시면 모두 칼라, 모든, 여러분의 책은 안 보이는데 모든 칼라 반점 때문이야. 그리고 이 검은 반점, 이 소녀가 이렇게 세상을 햇빛을 향하여서 서 있는 모습으로 그림책은 끝납니다. 자, 여기서 검은 반점은 여러분들이 때로는 감추고 싶고 때로는 불편해하는 여러분들의 인생 약점, 나만이 가진 형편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울 수도 없고요. 지우면 지울수록 아플 뿐이죠. 그렇다고 같은 검은 반점인 사람들끼리만 만나서 생활하는 것도 아니다. 금방 싫증이 난다. 소녀는 그 친구 남자를 통해 말했죠. 그런데 어떻게 해결이 됩니까? 세상에 더 많이 펴져 있는 다양한 반점 속에 내가 한 점이었구나. 세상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 가운데 내가 그저 한 색을 가지고 있었구나. 아니, 그것이 우주부터 시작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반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 세상의 칼라풀한 반점 세상 가운데 내가 검은색으로 한 역할을 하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세상을 빛나게 한 한 검은색의 사람이다. 검은 반점이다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또 약점으로 여겨지는 것 감출수록 더 심해지고요. 그런 사람들끼리 모일수록 더 폐쇄적이 되죠. 더 많은 관계 속에서, 더 다양한 만남 속에서 그것을 통해 나만을 통해 이루시려는 또 귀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렇게 여기면 여러분의 반점은 숨길 반점이 아니라 감사할 반점, 함께 내 자리 더 빛나게 할, 귀하게 여길 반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그 반점의 이야기가 사도 바울은 몸의 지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렁이도 3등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하죠. 머리, 꼬리, 가운데 몸통. 머리는 대개 뭘 먹으니까 그 앞부분으로 대충 나눌 수 있는데, 여러분, 몸통하고 꼬리를 어떻게 나눌까요?
몸통과 꼬리의 구분점은 학자들은 항문을 기준으로, 엉덩이를 기준으로 나눈다고 하죠. 대개는 끝에, 지렁이 끝에 항문이 있는데 거의 꼬리가 살짝 걸쳐 있는 상황입니다. 지렁이도 한 기관으로만 이루어지지 않고요, 최소한 3등분 할 수 있고 그 역할이 다릅니다. 하물며 우리 교회 안에 예수님의 몸으로 부름받은 우리 성도의 입장은 다양한 모습으로 검은 반점일 수도 있고 황색 반점일 수도 있고 갈색 반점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나만 옳다고 하면 다른 사람이 부정되고 나만 맞다고 하면 다른 사람이 틀려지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오늘 18절 말씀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여러분, 지체됨은 그 시작이 어디라고요? 하나님입니다. 내가 이 지체, 내가 이 역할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원하심대로 우리를 각 지체로 몸에 두셨다 말씀합니다. 그러니 다양한 게 교회의 특징입니다. 다양하기 때문에 나만 옳다고 말해서도 안 되고 남을 무시해서도 안 되죠. 19절에 보면 만일 한 지체면 몸은 어디냐? 절대 몸은 한 지체로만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이죠. 절대 교회는 한 사람의 수고와 헌신으로만 다 이루어질 수도 없습니다. 그건 몸이라고 하지 않죠. 그냥 큰 지체라고 말해야 되죠. 몸은 다양한 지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20절 21절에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머리와 몸, 머리와 손 기능이 다른데 서로 다른 기능 자랑할 필요가 없지요. 스스로 자기 기능만 자랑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22절 말씀에 보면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더 도리어 요긴하고. 여러분, 우리 보이는 몸의 지체들만 자랑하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심장 하나가 딱 멈추면 손발은 아무 역할을 못합니다. 피의 공급을 못 받습니다. 우리 다리와 가슴, 머리 다 자랑하지만 머리 안에 숨겨진 뇌가 멈춰버리면 다 몸의 기능도 올스톱 하지요. 그래서 23절에 보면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우리가 안 보인다고 덜 귀하게 여겼지만 오히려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교회 안에서 소외된 사람이 없는가? 그리고 그 소외되지 않도록 그 역할과 자리 위축되지 않도록 세워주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세상 모임은 정반대이지요. 자기 자리 더 지키게 하려고 강화시키려고 다른 지체들을 동원하고 부하 만들고 조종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모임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의 지체가 건강해야 내 지체가 내 기능이 제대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겁니다. 교회론의 가장 기본이 되는 진리이고 교회 공동체가 가장 중시해야 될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 한 몸의 가치가 자주 종종 소홀히 여겨집니다. 여러 다양한 지체로 이루어진 것이 한 몸이구나, 이걸 너무나 쉽게 까먹습니다. 그리고 갈등과 다툼, 아픔을 겪지요. 그래서 오늘 17절의 말씀에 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잘 보십시오. 우리 몸에는 다른 기능을 하는 같은 기관은 없고 반대로 같은 기능을 하는 다른 기관도 없습니다. 다 다르고 다 고유하고 다 귀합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한 몸의 기본 원칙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18절에 하나님이 원하셨고 하나님이 배치하셨다. 사람의 눈에 덜 귀해 보인다 할지라도 덜 아름답게 보이는 그 지체, 하나님이 더 요긴하게 세웠다라고 인정하고 받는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화려한 자리, 외적인 주목받는 직분이 더 우월하다 절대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이 한 지체를 세워가는 그 지체됨을 이루는 그 역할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이죠. 사람의 연약함으로 서로 상처 주고 받지 말고, 또 세상이 볼 때 교회도 별거 아니네, 세상의 말에도 주목하지 마시고, 우리가 서로를 지체로 여기고 다 다르기 때문에 다 귀한 반점으로 부름받아서 다 같이 하나 될 때에 그 영광스러움을 기억하심으로 우리 몸의 머리 되신 주님의 미소, 흐뭇함을 우리가 계속 지켜나갈 수 있는 그분의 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